네, 안녕하세요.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선별하여 전달해드리는 상식전성시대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무심하게 흘려버리면 안 되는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 돈으로 말씀드리자면 매년 포인트로 잠자고 있다가 주인이 찾아가지 않으면 소멸돼 버리는 것인데요. 네, 저도 그동안 이 방법을 몰라서 매년 잃어, 잃어버리기만 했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부터는 이 방법을 알고 나서 쏠쏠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네, 다름 아닌 잠자고 있는 신용카드 포인트를 현금으로 한 번에 몽땅 찾는 방법입니다. 우리나라 성인이라면 신용카드 한두 장씩은 다들 갖고 있을 텐데요. 이 카드를 사용만 할 줄 알았지 포인트가 쌓이고 그 포인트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은 모르고 계시거나 알고 있다고 해도 저처럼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서 소중한 돈이 매년 연기처럼 사라져버려도 그저 바라만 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잠자고 있는 내 신용카드 포인트를 한 방에 찾아서 현찰로 바꿔주는 아주 쉬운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잘 다루지 못하시는 분들도 독수리 타법으로 몇 번만 자판을 톡톡 눌러주시면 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안내하는 대로 천천히 자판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시고 에이, 뭐 신용카드 포인트가 얼마나 쌓여 있겠어, 카드 사용도 많이 안 하는데 이러면서 영상을 종료 버튼 누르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잠깐만요. 이 사실을 알고 나면 생각이 틀려질 것입니다. 안 쓰고 있다가 그냥 날려버리는 신용카드 포인트가 일 년에 무려 삼천억 원이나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네, 이쯤에서 영상을 종료하지 마시고요. 내 신용카드 포인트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종료해도 뭐 절대 손해볼 일은 없겠죠. 자, 이제 준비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잠자는 돈 찾으러 출발해 보실까요? 네, 일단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포인트 통합조회라고 검색해 주세요. 네, 그럼 이렇게 이제 카드 포인트 통합조회 시스템이라는 사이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사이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참고로 이 사이트는 여신금융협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이니 안심하고 조회하셔도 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메인 화면에 통합조회 계좌입금 기부라고 써있는 네모가 보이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로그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회원 가입하는 거 너무 번거로우시죠? 회원 가입하지 마시고 아래 비회원 조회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저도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동의가 뜨는데요. 전체 동의 체크해 주시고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네, 그랬더니 본인 인증이라고 뜨는데요. 가장 간단한 휴대폰 인증하시면 됩니다. 이걸 누르시면 이용 중인 통신사 선택하시고 아래 전체 동의 체크하신 다음에 패스앱 있는 분들은 패스로 인증하시고요. 없는 분들은 문자로 인증하기 누르시면 본인 인증 절차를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본인 인증을 다 마치고 나면 카드 포인트를 통합조회 계좌 입금 서비스 이용을 위한 위임 동의가 나오는데요. 이건 말 그대로 한국여신전문금융협회에서 나의 포인트를 통합조회하고 이 포인트를 내 계좌로 보내는데 동의하는 절차인데요. 맨 아래 파란색의 위임 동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의 카드사가 뜨는데요. 왼쪽 하단에 카드포인트 통합조회라는 파란 버튼이 나타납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짜잔, 이렇게 나의 포인트가 한 번에 조회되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사의 포인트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쏠쏠한 포인트가 있다고 나왔는데요. 이걸 보니까 진짜 꽁돈 생긴 기분이더라고요. 마치 집 나간 강아지 찾은 기분이랄까요? 물론 제가 카드 쓰고 제가 쌓은 포인트이지만 그래도 몰랐던 포인트를 이렇게 발견하니까 꽁돈 생긴 것처럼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카드 일 포인트는 현금으로 얼마일까요? 네, 이거 궁금하실 텐데요. 일 포인트당 일 원입니다. 십만 포인트는 현금 그대로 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가 그대로 현금화 되는 거죠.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는지 그 방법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포인트 계좌 입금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서비스 이용 시 유의사항이 뜨는데요. 예, 보통 이 포인트는 카드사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바로 입금되기도 하고 이 영업일, 즉 영업일 기준 다음 날에 입금됩니다. 금요일 입금 요청하면 다음 영업일인 월요일에 입금되겠죠. 그런데 또 이제 연휴가 끼어 있잖아요. 그러면 또 연휴 지나고 입금된다고 하니까요. 연휴 딱 끝나고 기분 좋게 현금을 딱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유의사항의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입금받을 계좌 입력하는 창이 뜨는데요. 본인이 거래하시는 은행명 선택하시고 계좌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파란색 인증 버튼 누르시고 하단에 파란색 확인 버튼까지 누르시면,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계좌 입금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됐다는 창이 뜹니다. 네, 어떠세요? 아주 간단하죠? 회원 가입할 필요도 없고 중간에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 절차만 거치면 누구나 쉽게 내 카드에 숨겨진 포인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게다가 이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요. 더욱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입금 신청한 카드 포인트가 입금 기한이 지났는데도 입금이 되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각 카드사 고객센터로 문의해 보셔야 하는데요. 카드 뒷면에 보면 고객센터 번호가 다 적혀 있을 겁니다. 네, 번호 확인하셔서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연휴는 카드사도 쉬기 때문에 연휴 기간에 신청한 내역은 연휴가 끝나면 입금되니까요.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카드 포인트 현금으로 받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많이들 찾으셨나요? 네, 다들 그동안 묵혀두었던 포인트 찾으시고 기분 좋은 하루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